천사의 섬 전남 신안군, 결국 공무원들도 섬 생활을 못 버티고 대거 퇴직을 하고 말았습니다. 해가 갈수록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는 늘어나고 있고 인구 소멸도 심각합니다. 공무원들이 퇴직을 하자 퇴직한 공무원이 다시 기간제로 일하는 특혜 논란도 벌어졌습니다. 신안군은 유인도하고 무인도를 다 합치면은 섬이 무려 천이십팔 개, 엄청나게 많죠. 그 중에서 사람이 사는 유인도는 팔십일 개밖에 안 된답니다. 나머지는 다 무인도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에 사직서를 쓰고 공무원 생활을 그만둔 그런 사람들이 무려 신안군에서만 팔십 명이나 됐답니다. 팔십 명 중에서 사십 명은 도저히 섬에서 근무 못하겠다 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전출을 했고, 나머지 사십 명은 그냥 퇴직을 했습니다. 퇴직한 사십 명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여성 공무원이었답니다. 그리고 출퇴근을 하려고 해도 매일 배를 타고 들어왔다가 퇴근할 때는 배를 타고 나와야 되니까 시간도 엄청나게 낭비가 되는 겁니다. 공무원 지원자도 없고 결국에 퇴직자들을 다시 기간제로 계약을 해서 그 사람들이 유인도에 들어가서 공무를 하도록 일을 시켰습니다. 기간제 공무원 채용을 할 때 제일 우선시 되는 게 공무원 생활 경험이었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퇴직한 사람들은 공무원 경력이 많으니까 최우선 순위로 뽑히게 되는 겁니다. 한 번 공무원은 영원한 공무원. 야, 역시 철밥통이 부럽습니다. 기간제 공무원으로 다시 채용이 되면은 월급은 당연히 받는 거고 거기에다가 각종 수당도 받습니다. 다시 공무원이 돼가지고 월급도 받고 또 국민연금도 받고, 이건 뭐 완전히 꿩 먹고 알 먹기입니다. 신안군 주민들도 퇴직 공무원 재채용에 돼가지고 아주 불만이 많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신안군청에서는 퇴직 공무원들만 챙겨주는 거 아니냐 하고 볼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